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9월 4일이고요. 제가 한 또 일주일 만에 방송을 하나 업로드합니다. 기존 방송에 공유해드렸던 종목들 한번 리뷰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수익낸 종목들 한번 보면서 내일 금요일이니까 또 주말에 제가 될 수 있으면 하나 더 올려보고, 내일하고 차주에도 도움될 만한 종목들도 한번 리뷰해 공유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 이 종목이 좀 제가 먼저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날 표시가 좀 돼 있죠. 이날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고요. 저희가 매수 타점을 여기로 이렇게 잡고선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게 공교롭게도 되게 운 좋게 다음날 바로 급등이 좀 나와줘서 저희가 좀 익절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 예, 실제로 29일이죠. 29일날 제가 비중을 해서 공유를 좀 드렸고요. 이날 29일날 저희가 사서 삼양컴텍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것도 저희가 엄청 저희한테 효자 종목인데 수익을 잘 냈고, 에스피시스템즈 올라갈 때 9,000원 오면서 챙기고, 올라갈 때 저희가 익절을 좀 했던 종목이다. 한번 살펴보게 되면, 자, 29일날 이날이죠. 이날에서 저희가 여기서 880 2점 한 겁니다. 사서 다음날 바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의 한 20 몇 프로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올라가는 거에 분할로 익절을 해서 이 종목을 잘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좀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직도 관찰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보게 되면 거래대금이 이쪽에 한번 상승을 주고 나서 있다가 없이 쫙 조정을 좀 줬어요. 그리고 다시 상한가를 말아 올리면서 이후에 눌림 주고 더 강한 거래대금, 역대까지 없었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번 잘 보십시오. 이 거래대금이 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해서 잘 매수타 좀 잡아보신다면 이후에도 추가 상승이 있을 가능성 굉장히 크다고 좀 보여지고요. 저희는 그래서 제가 이런 자리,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자리에 들어가서 이걸 수익을 챙긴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또 추적을 하면서 또 수익을 낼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추가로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삼양컴텍 이 종목은 저희한테 진짜 효자 종목입니다. 제가 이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이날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날 들어가서 이날 올라갈 때 수익을 챙겼고요. 그리고 이날인가요? 여기서 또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갈 때 수익 챙기고 나머지 아직 홀딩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때만 해도 이게 20% 가까이 올라갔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30% 정도가 올라갔죠. 그래서 올라갈 때 저희가 수익 챙기고 나머지 물량 아직도 홀딩 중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굉장히 효자 종목인데 아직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 나머지 물량 저희도 계속적으로 한번 가져가 볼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얼마나 올라가 주는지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 5일선 매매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힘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제가 유튜브 방송에 공유드렸죠. 여기서 매매를 했습니다. 안전하게 매매했고요. 여기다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것도 눌림자리 바로 여기서 천천히 올라갔다가 눌릴 때 제가 여기서 말씀드려서 충분히 여기서 진짜 몇 분 내에 계속 동안 살 기회를 주고 나서 이때부터 시작해갖고 날아갔잖아요. 그래서 이거 아직까지도 저희가 나머지 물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거.
올라갈 때 분할로 수익 챙기고 10% 같이 나머지 자리 홀딩 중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 이 자리에서 물량 소화 잘 하고 나면 이후에 이런 급등 자리 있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이제 이탈하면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잘 박스 만들어 주는지 보시면서 저희도 나머지 물량은 대응을 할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케이사인, 이거는 저희가 어저께 익절을 했던 종목입니다. 저기서부터 제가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공유도 드렸고요. 살짝 눌러줬다가 이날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올라갈 때 이거 VI 걸리면서 익절을 좀 했는데, 자, 여기서 뭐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바로 시그널을 좀 드렸고요. 이게 하나가 12%짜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끝나고 나서 VI 여기 끌릴 때 제가 일부 익절하고서는 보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 거래량 없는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추세가 바뀌었고 이 박스권 위에서 만들어지는 중이기 때문에 일단 힘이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몰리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몰리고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위아래 하다가 한번 시세 잡으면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잘 이탈하지 않는지, 대신 이탈하면 잘라내면 되고요. 저희는 안전하게 일단 올라갈 때 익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계속적으로 한번 이런 자리까지 가주는지, 이런 자리 같이 가주는지 보시면서 한번 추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너토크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여기서부터 관심 종목을 갖고 있고, 저희가 지금 현재 수익 중인데 이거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추가 시세 이렇게 나오는지, 이거 거래량이 좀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이거 원전 관련주죠. 이 박스권 내에서 이런 자리 한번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계속적으로 조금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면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종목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종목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로 KCT 이 종목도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거 올라갈 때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수익 챙겼는데 또 조정 주고 나서 지금 추세가 약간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 돈 잘 들어온다고 하면 이 자리에서부터 왔다 갔다 하다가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KCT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다날 이거 저희가 지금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이렇게 나올 때 익절할 생각하고 있고요. 내일 정도면 한 번 정도 좀 쉬었으니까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드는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죠. 그래서 이런 자리 넘어가 주는지 보시면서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매매해 보신다면 매매할 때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멤버십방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소수분들만 받아서 운영하고 있고요. 정말 진짜 저희 수익 잘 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 8월부터 시작해서 뭐 장 안 좋았다고 하는데 저희는 정말 좋은 수익률 기록하면서 편하고 안전하게 매매하고 있는데, 정말 생각 있으신 분들만 공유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정말 꾸준히 해보실 분들만 제가 받아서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신다면 제가 생각합니다. 절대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은 매매 하시면서 같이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드니까요. 한번 이쪽으로 생각했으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추가 종목으로 한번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보성파워텍도 좀 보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 지금 돌파가 좀 나와준 자리입니다. 그렇죠, 여기.
계속적으로 저항받던 자리가 돌파를 좀 해줬고요. 그 이후에 이 자리에서 박스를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잘 지지만 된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거는 굉장히 크고 일단 우상향으로 좀 추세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장대양봉 하나 정도는 나오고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한번 이 종목도 좋은 타점 잡아서 매매해 보신다면 이것도 한번 수익으로 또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뭐 이외에도 제가 지금 공유드린 종목들도 너무 종목들이 개인적으로 많이 보여서 뭐 어떤 종목을 드려야 되나라고 생각 좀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나머지 물량 홀딩 중에 있는 종목들도 이미 안전한 수익권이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KCT도 설명드렸죠. 뭐 좋은 수익률을 좀 기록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좋은 종목들 타점 잘 잡아서 이제 매매할 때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게, 그리고 저는 막 이렇게 채팅을 많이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좀 깔끔하게 되실 수 있는 것들만 올려드리고 중요할 때 좀 시그널 드리면서 대응책 같이 공유하면서 매매를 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드렸던 종목들 그냥 넘어가시는 게 아니고요. 개인만의 한번 분석도 해보시고 손절 라인이나 이런 것들 잘 참고해서 보신다면은 매매할 때 분명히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추가 시세 남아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혹시 단타 되시는 분들은 당일 수급 들어올 때 짧게 치고 빠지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번 좋은 매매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게끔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외에도 뭐 좋은 종목도 계속적으로 나오면 또 공유를 시켜드릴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유튜브 방송 참고해 보셔서 매매하실 분들은 실력이 되시는 분들이니까 종목을 한번 선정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선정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어떤 자리에서도 수익 날 자리는 있어요. 뭐 아무 종목이나 찍어서 봐도 뭐 쉽잖아요. 뭐 이런 자리 와서 이렇게 올라갈 때 수익 내면 되고, 또 이런 자리 잡아서 올라갈 때 수익 내면 되고. 그러니까 주식은 어디에서든 잡아도 매매할 자리는 있긴 한데 조금 더 확률이 높고, 그다음에 어느 자리에서 그리고 어떤 테마와 어떤 재료가 엮여 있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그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떻게 욕심을 안 부리고 나만의 기준을 가져가는가가 결국은 승패를 좌우하게 되는 거니까요. 참고해서 보실 분들은 멤버십방 활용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일 모두 성투하시고요. 제가 되면 주말에도 좋은 종목들 한번 골라서 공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